안녕하십니까? 하남뮤직하우스 곽현숙입니다. 지난번까지 올려드린 자료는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일 강의 내용은 일주일씩 스스로 체득해야 할 내용입니다. 제가 올리는 그 속도에 맞춰서 따라오신다고 너무 버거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스스로 다 체득된 다음에 그 다음 강의 따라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주법입니다. 레가토와 스타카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레가토는 오른손 강의에서 말씀드렸듯이 건반에서 손을 떼지 않고 부드럽게 그 음을 다 이어가는 주법입니다. 자세 기억나시죠? 그대로 그대로 올려서 손목 떨어진 손목을 건반 쪽으로 돌리기만 하면 이 자세가 됩니다. 건반에 올려놓을 때는 검은 건반 끝나는 지점에서 흰 건반까지 삼분의 이 지점에 삼 번 손가락 올려놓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내려놓습니다. 엄지손가락이 이 손바닥 밑으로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을 비워줘야 합니다. 레가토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스타카토 해보겠습니다. 스타카토는 건반에서 손을 떼야 하는데 처음에는 붙어있는 상태에서 뗐다가 다시 제자리에 와야 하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보통 스타카토는 이렇게 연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스타카토를 설명할 때 농구공 드리블을 상상해 봅니다. 농구공을 드리블할 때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망치로 못질하는 동작이죠. 드리블은 이렇게 반작용으로 튀어나왔다가 다시 만나고 밀고 밀고 다시 멈추고 밀고 이 반복이 빨리 되면서 드리블이 되는 겁니다.
스타카토는 건반과 버튼 두 곳 모두 드리블을 상상하시며 연주하셔야 합니다. 왼손 버튼 드리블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듬. 보면 쉽죠? 직접 해보시면 그냥 대놓고 있어야 되는데 내려놓자마자 다시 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이게 잘 되신 분들은 양손으로 연습을 하시는데, 양손 기초 연습 중에 오른손은 레가토하고 왼손은 리듬을 하는데 그 스타카토를 이용할 수 있는 리듬을 사용해서 양손 연습을 하게 됩니다. 네 박자로 하겠습니다. 오른손은 도레미파 솔파미레도를 하고 왼손은 C와 C 메이저, G와 G 메이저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겠습니다. 레가토와 스타카토를 스스로 고민 많이 하시면서 체득하셔서 더 멋진 연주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